개인적으로는 아마존, 마소, 구글이 올라와주면은 나스닥이 오히려 신고가를 뚫을 수 있는 그 영역이고, 그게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와 함께 올라와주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랑. 개인적으로는 지금 오르려면은 마소, 구글, 아마존이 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밈이고 빼고, 메타는 워낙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메타를 여기서 더 bull하게 보는, 더 강하게 보는 거는 그건 솔직히 뭐 수급 측면에서 좀 애매하고, 애플, 그러니까 최근에는 애플 메타가 좋았잖아요. 최근 애플 메타의 상승 보시면은 메타 많이 올랐다라고 하는데 애플도 되게 좋았어요 지금. 그 딥시크 쇼크 이후에 애플이 이렇게 막 올라오고 오히려 딥시크 수혜 받는다 그래서 막 올라왔잖아. 그 애플이 지금 보시면은 이제 220불에서 10% 올랐어요. 애플이 무려. 애플이 10% 올랐습니다. 메타 같은 경우에는 얘 올해 해바뀌고 20% 올랐어요 얘들. 그러니까 최근에 나스닥은 애플과 메타가 끌어올렸습니다. 딥시크에 대한 뭐 오픈소스 AI라든지 아니면은 딥시크가 나왔으니까 AI 비용이 줄어들면은 아이폰이 잘 팔리겠네. 그게 올 초에 1, 2월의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번 2월의 아이디어였단 말이에요. 올라온 게. 나스닥이 지금 다시 신고가 영역으로 오고 나스닥 100이 지금 신고가 영역에서 버티고 있는 게 애플이랑 메타 때문이야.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면서 기대하는 거는 결국엔 아마존, 마소, 구글이 같이 올라와 주느냐, AI에 대한 뭔가 이제 획기적인 걸 보여주면서 뭐 소위 말하는 뭐 공급이 늘어난다, 그리고는 이제 뭐 AI가 뭐 잘 될 수 있다, 그게 이제 잘 되느냐인데, 만약에 그게 아니고 지금 아마존이라든지 마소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지금 이렇게 그 구글도 보면은 실적 발표, 아니 실적 발표 말고 요 갭상승한 요 라인 딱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 차트 보시면은 구글도 지금 딱 버티고 있어요. 이 지지선이 나와 여기 보시면 요 고점 여기 지금 지지하고 있다고, 여기 지금 고점 지지하고 있다고 여기. 요때 실적 발표하고 오 하고 올라갔던 그 라인 지지하고 있다고요. 여기 깨고 내려가면 조금 시그널이 그죠, 뒤집어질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근데 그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면서 요 라인을 깨고 183불, 2불, 1불, 170불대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시장이 좀 싫어할 수 있고, 지금 마소도 보시면은 얘들이 딱 400불 라인이에요 밑에가. 근데 만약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면서 마소가 400불이 깨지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많이 싫어하겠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뭐 요런 뭐 210불대 요런 라인들 있잖아. 요런 데를 그냥 기술적으로 놓고 봤을 때 210불, 215불 이런 데를 깨고 내려가면은 엔비디아 그냥 내려가자 이거죠. 뭐 110불 뭐 이렇게 갔다 오는 거지. 박살 난다는 아닌데 나스닥이 주로 이제 뭐 지수단 기준으로 보시면은 대형주가 10%씩 빠져버리면은 중소형주 30% 50% 빠지는 거고, 그 부분이 이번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걸려 있다라고 시장이 지금 다들 눈치만 보는 거예요. 오히려 엔비디아 신고가 쓰고 나스닥 날라가면 이제 얘들 신고가 쓰러 가자가 나오는 거고, 그런 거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는 기대가 너무 크다, 실적 발표 때마다 좀 부정적이다라고 하시는데 이전 실적 발표를 보시면은 그죠, 요때 6개월 전 실적 발표 때도 실발하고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요때 3개월 전 실적 발표 때도 실적 발표하고 떨어지긴 했어요. 그러니까 불안한 것도 저도 불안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것 때문입니다. 실적 발표하고 빠졌고 실적 발표하고 빠졌어요. 실제로도.
그러고는 요때는 실적 발표하고 5월달에 이제 3분기 전에 오른 이거는 스플릿 발표하면서 올랐고 다들 예상보다 잘 발표했지만 빠졌거든요. 지난번 실적 발표도 예상보다 실적을 더 다 서프라이즈를 냈지만 8% 10% 서프라이즈 냈지만 빠졌어요. 그리고 지금 이번 실적 발표도 분명히 서프라이즈 낼 거야. 예상 EPS보다 더 돈 잘 벌 거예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다라는 게 저도 어느 정도 과거 데이터를 보더라도 동의할 수밖에 없는 게 당장 지난번 두 번의 실적 발표하고 난데 주가가 빠졌으니까 좀 조심스럽긴 하죠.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선반영이 많이 됐고, 그리고는 무엇보다 성장률이 꺾인 건 맞습니다. 성장 속도가 이게 뭐 이렇게 올라오다가 EPS 뭐 매출이 여기서 이 각도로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는 이제 지난번 실적 발표 전후로 나왔던 뉴스 중에서는 그건 있었어요. 아니, 그쵸. 참 이게 무서운 소리긴 한데 지금 엔비디아를 약간 쎄하게 생각하는 의견에 대해서 저는 뭐 이렇게 뭐 쎄하다까지는 아닌데 만 5% 정도는 밀릴 수도 있다라는 그 정도의 그냥 그 생각을 갖고 있지만, 엔비디아의 주 매출원은 누구냐? 엔비디아에 돈을 쏘는 애들이 누구냐? 그 빅테크잖아요. 주로 보시면은 이제 제일 돈 많이 쏘는 애가 마소, 메타, 그리고는 아마존, 구글, 테슬라. 테슬라보다는 XAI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엔비디아에 돈 쏘는 애들이 이런 애들이에요. 근데 보시면은 현재 엔비디아에 돈을 쓰는 얘네들이 그럼 누구한테서 돈이 들어오는데, 돈 들어오는 건 두 개예요. 실제로 우리가 B2C 사업을 해가지고 고객들한테 돈을 받고 구독 결제를 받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얘네들이 이제 광고, ad 사업을 해가지고 이제 광고로 돈을 버는 거란 말이에요. 현금 흐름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표적으로. 그리고 이 광고 시장과 그 다음에는 B2C 시장 같은 경우에는 광고 시장도 이렇게 가. 그럼 결국의 핵심은 여기서 돈이 얼마나 뽐뽐 샘솟아 나올 수 있냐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거는 더 큰 관점으로 보면 이건 뭐예요? 매크로 관점으로 보면 이건 유동성의 총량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경제 규모, 돈이 얼마나 시장에 많은데 이걸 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제일 어찌 보면 이제 처음 엔비디아가 올라올 때부터 계속 이제 부정적 의견으로 얘기했던 사람들은, 아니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돈 얼마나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매출의 한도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마이크로소프트랑 메타나 이런 데를 보시면은 지금 봐봐요. 이게 발목 잡는 거 하나 이게 이거야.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앞으로의 매출 증가, 분기 매출 증가, 그리고는 과거 매출 이런 거 놓고 보면은 연에 한 10에서 15% 늘었어요. 구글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매출 세일즈 기준으로 보시면은 한 13%, 14%, 연에 한 17% 이렇게 늘었어. 매출 기준으로 놓고 보면. 그리고 지금 메타 보시면은 메타는 매출이 조금 뭐 높긴 한데 그래도 얘네들 보시면은 한 20% 정도 연에 버는 돈이 이렇게 이렇게 늘어난단 말이야. 근데 그 부분에서 번 돈의 일부를 투자하는 거잖아요. 번 돈의 일부를 재투자로. 그 얘네들이 연에 올라오는 게 15에서 20%인데 얘네들이, 그리고는 전 세계적으로 이게 유동성 기준을 놓고 볼 때도 이게 늘어봤자 1년에 3에서 5% 늘어나는데 엔비디아가 전 세계 돈을 싹 다 빨아간다라고 하더라도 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소위 말하는 얘 최고 상단이 어딜까? 요거에 대해서 되게 지금 많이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은, 아니 이렇게 돈 버는 게 15% 20% 늘어나고 그쵸, 뭐 나머지 다른 국가에서 살 수도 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앞으로 이게 그 매출이 늘어난다라고 하는 그런 전망치가 여전히 매출 늘어나는 걸 이렇게 100%씩 얘기를 하고, 그런 EPS 늘어나는 거를 여전히 앞으로 뭐 50% 60%씩 이렇게 지금 추측하고 있는데 저게 되겠냐 이거지. 가능해요? 진짜 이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
시장의 돈은, 지구상의 돈은 이만큼 한정돼 있는데, 아니 중앙은행이 돈을 지금 많이 찍어대지도 않는 상태에서 얘들이 도대체 전 세계 돈을 얼마나 많이 빨아가길래, 얼마나 많이 빨아갈 수 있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길래 저렇게까지 이제 가정을 하는 거냐. 그래서 최고 상단에 대해서 한 6개월 전, 1년 전 이렇게 블로그 글 같은 거, 뭐 여러 그 엔비디아 관련된 분석 영상들 보시면은 그때 항상 나오는 게 그거예요. 엔비디아가 앞으로 돈을 많이 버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다. 성장할 건 누구나 알고 있다. 다만 현실적으로 엔비디아가 벌 수 있는, 현실적으로 AI 인프라라는 곳에 투자할 수 있는 투자 금액, 요거의 총량을 놓고 봤을 때 이 총량이 시장이 예상하는 것 대비 지금 이제 엔비디아에 대한 소위 말하는 그 열광, 엔비디아에 대한 그런 사람들의 그 기대가 너무 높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진짜 고민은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이걸 좀 그 돌려서 생각을 해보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2차 전지 전기차, 분명히 우리가 계산을 할 때는 모든 내연기관이 전기차로 바뀔 겁니다라고 계산을 하지만 실제 현실은 모든 내연기관이 전기차로 바뀌는데 시간도 더 오래 걸리지만 하이브리드도 갈 수도 있고 내연기관 자체가 캔슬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런 이제 변수가 있는데, 그걸 이제 다 땡겨왔을 때 주가가 좀 이제 리스크가 터졌었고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얘기하는 게 뭐예요? AI 인프라에 대해서 이게 이번 그 당장의 IR, 이번 1분기 IR만 놓고 보더라도 지금 시장에서는 그죠, 여전히 엔비디아 좋을 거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물음표를 띄우는 이유는 메타가 딱 밝힌 게 그거란 말이에요. 26년 투자는 우리 이거에 대해서 26년도의 투자에 대해서는 무슨 얘기했냐? 전망할 수 없다. 예측할 수 없다. 기술이 어떻게 발전할지 모르고, 그리고는 우리가 자체 칩을 어떻게 만들지 모르고, AI가 어떤 식으로 이제 그 AI 자체가 발전할지도 모르니까. 그리고 이 와중에 튀어나온 게 뭐였어? 딥시크가 튀어나왔죠. 뻑 튀어나왔어. 좀만 우리가 이 AI를 훈련시키는 훈련 방법만 변경해도 지금 인프라도 충분히 똑똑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더라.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서 막 이렇게 언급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엔비디아의 최고 상단을 어디로 볼 거냐. 지금은 당장 엔비디아에 대한 목표 주가를 놓고 보시더라도 지금 얘가 140불인데 목표 주가를 180불에서 200불로 잡고 있어요. 물론 이것도 엄청나게 높은 겁니다. 50% 잡고 있는 거잖아요, 200불이면은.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이게 더 안 올라가요. 많이 안 올라가요, 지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엔비디아가 박살난다는 아닌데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올라오던 주식이, 이렇게 상승하던 주식이 이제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고. 누울 수밖에 없다고. 우리가 말하는 이 투자 금액의 총량이라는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게 그쵸, 계속해서 AI가 뭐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정말 필요한 기술이고 필수 기술이고 미래를 선점하기 위해서 다들 투자를 하고 있는 거 맞고, 그 상황에서 이제 투자가 계속해서 열기를 띠고 있으니까, 열기를 잃지 않으니까 아, 엔비디아 성장하는 거 알겠어. 근데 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는 이 각도가 많이 죽을 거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저도 이번에 실적 발표하고, 이번에 이게 그 뭐냐, 요때 아니잖아. 이번 실적 발표가 지금 보시면은 26일입니다. 26일 장 마치고예요. 한국 시간 기준 27일 새벽인데 이번에 2월 27일 날 한국 시간 기준입니다. 2월 27일 새벽에 만약에 미국장에서의 반응이 안 좋다라고 하면은 저도 엔비디아를 팔고 다시 스윙으로 관점으로 이제 접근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실적은 잘 나오겠지만 그 상황에서 그게 시장 반응은 또 다른 거란 말이에요. 지금 140불대에서 계속 엔비디아가 유지하다가 실적 발표 봤어.
근데 대충 올라갔어. 올라갔는데 엔비디아가 실적발표 잘 나올 거니까 실적발표 딱 보자마자 환호를 해. 왜냐면 이런 거 보면 다 음봉이에요. 음봉. 실적발표가 어닝 보시면은 이게 올라가 놓고 밀리고 올라가 놓고 밀리는 거라고. 엔비디아의 최근 그 고점 라인들 다 보시면은 어떤 식이에요? 장전에 많이 올랐다가 밀렸고 밀렸고 다들 갭 상승했다가 밀려. <laughs> 갭 상승했다가 밀려. 엔비디아가 최근 고점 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요. 장 열리고 밀려가지고 내려가는 모양새를 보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 아래꼬리 윗꼬리를 단 것도 아니고 봐봐. 다 장대 음봉이고 꽉 찬 음봉이에요. 이렇게 꽉 찬 음봉이야. 뭔 소리냐? 장 열리고 위에서 시작해가지고 쭉 내려가가지고 장중 내내 내려가가지고 차익 실현으로 끝나는 거야. 아, 오늘은 뚫는 날이 아닙니다. 넌 못 지나간다 그러고 매도 쫙 나오고 끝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건 그거죠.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하고 정말로 이게 그 나스닥 신고가를 쓸 수 있는 만큼 엔비디아가 150불 뚫고 이제 날라가 주면은 전고점 뚫어서 신고가 영역으로 넘어가 주면은 그러면 엔비디아 숏 스퀴즈 나와요. 지금 엔비디아에 있어가지고 이제 소위 말하는 엔비디아가 여전히 선반영이 많이 돼 있지만 여기서 엔비디아가 만약에 이제 150불을 뚫어, 153불을 뚫어, 그리고 날아가는 모양새를 보면서 이게 155불 그리고 160불 딱 찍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더 폭등이 나올 수 있다고. 숏커버 숏 스퀴즈. 엔비디아에 바라는 건 그거라니.
5일선을 기준으로 손절 라인을 잡으면 전일 종가 기준 5일선으로 예약 매도를 해놓나요? 아니면 다음날 일어나서 5일선 이탈해 있으면 장 시작 시 시장가로 던지나요? 초보라서 감사합니다.
그건 종목별로 그 방법이 다 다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주도주냐 아니면은 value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기준을 다 다르게 정하셔야 되기 때문에 5일선을 손절 라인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만약에 if 뭐 손절 라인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뭐 익절 라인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좀 내가 중장기 투자를 했고 거래량이 많이 없는데 꾸준히 올라가는 애다. 각도가 그렇게 가파르지 않다. 그러면은 다음날 팔아도 상관이 없어요. 다음날 팔아도. 근데 지금 이거를 만약에 이제 뭐 엔비디아처럼 완전 주도주예요. 그러면은 5일선이 아니고요. 매도 라인은 5일선이 아니고 특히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그 실적 발표 전후 큰 이벤트 전후 뭔가 사람들이 배팅을 해야 되는 영역의 전후가 돼버리면은 그러면 뭐 5분봉 열어놓고 매매를 해야죠. 5분봉을 열어놓고 의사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 포인트를 조금 잘 체크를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저도 이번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날짜 전후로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 전날 종가가 어떻게 되느냐도 매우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엔비디아 올인이라고 하시는데 엔비디아를 몰빵이시면은 적어도 50%는 실적 발표 전에 익절을 하셔야죠. 이 두 배라고 하는 부분을 들어간 이유는 요 밑에서 또 올라오는 이 변동성에 대해서 이거는 반등할 거야라는 변동성에 대해서 배팅을 한 건데 지금 위아래 50%인 자리에서 두 배짜리 유지한다? 그거는 많이 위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일단은 2월 27일 전에 만약에 내가 주식 비중이 많이 높다, 엔비디아 비중이 많이 높다 그러면은 이전에 한 30%에서 50% 정도는 또 익절을 해놔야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벤트 전에는 익절 좀 해놔야 돼요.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면은 그 다음에 뭘 생각해? 3일선, 5일선, 11선 생각하고 거기서 매도를 해야죠. 익절하고 이게 소위 말해 신고가 영역으로 넘어갔을 때 모두가 안 판다라고 하고 야 도대체 어디서 팔아야 되노? 야 좀 더 즐기자. 이럴 때는 뭐 그럴 땐 3일선, 5일선, 11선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지금 유니티 어디 가니? 에, 빠졌구나. 아이고 야야, 유니티 많이 내렸네. 아이고 맞네, 유니티를 안 보고 있었네. 아이고 알았어요. 다시 28불로 내려와 버렸네. 주봉 윗꼬리지. 네, 알았어요. 일단은 3분의 1, 3분의 1 던져놓고요. 개인적으로 153달러 뚫고 올라갈 때 그때는 진짜 본인이 투사라 그러면은 그때는 두 배짜리로 단타 치는 거예요. 신고가를 쓸 때, 신고가 쓰러 올라갈 때 그 돌파 때 다시 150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냥 손절한다라는 마인드로 그때 두 배 들어가는 거니까, 제대로 그 돌파 매매로 내가 한번 빡 하겠다라고 하면은 욕심을, 그쵸, 다 못 먹어도 이렇게 많이 못 먹어도 욕심을 내려놓고 계속 이제 번 거를 많이 확정을 해놓으시면은 시드가 점점 커져요. 그러면은 욕심 안 부려도 한 번 한 번 매매의 분기별 그 플러스가 꽤 커집니다. 욕심을 좀만 내려놓으셔도 좀 더 확률 높이는 게 더 중요하죠. 자, 아무튼 엔비디아에 대해서 정말 많이 걱정되는 거는 과거 데이터, 과거 사례를 보더라도 실적이 잘 나와도 그냥 월스트리트의 그 월가 놈들의 공매도가 상당히 무서워요. 돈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무서운 건 사실이다. 그래서 그쵸, 항상 이제 그쵸, 억까 당한다라고 표현하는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이번에도 반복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체크는 해보셨으면 좋겠다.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요게 되게 호재의 작재예요. 호재의 작재. 공매도가 많다라는 거는 반대로 말하면은 뚫리면은 쇼커버가 크게 나온다는 거잖아요. 에코프로 봤잖아요. 그런 게 있으니까 엔비디아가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미 9개월 동안 기고 있었다. 이미 9개월 횡보하고 있다. 9개월 동안 이제 성장하지 않았냐. 이번에는 고점 뚫고 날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 엔비디아 1년 횡보하면은 다음 분기 실적 발표면 1년 횡보란 말이에요. 이번 분기 아니면 다음 분기에 고점 뚫겠지. 그리고는 엔비디아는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공매도가 이게 소위 말하는 고점이 뚫리면은 풀고 다시 잡아야 돼. 위에서. 유지 못합니다. 다시 안 돌아와요, 애들은. <laughs> 한국에 있는 그 에코프로처럼 LG 그 화학처럼 셀트리온처럼 공매도 한번 잡아놓고 그 버티면은 그 주가까지 그 내려오는 그런 기업들이 아니야. 얘들은 자사주 매입 소가로 끌어올려버리고 공매도 애들 뭐 그냥 가지고 두 손 다 들고 날아간단 말이야. 미국 주식은 공매도 함부로 치면 진짜 펀드 자체가 날아가 버린단 말이죠. 그러니 그런 부분에서 이제 엔비디아는 이번에 실적발표 전후로 되게 트레이딩 싸움이 아주 수싸움이 많이 벌어질 겁니다. 그런 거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펠로시 할머니 지난달에 엔비디아 1년 만기 콜옵션을 매수했다. 근데 엔비디아 콜옵션 매수하는 거는 그거는 그냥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국 나스닥이 부러지지 않는 한 엔비디아는 1년 내 신고가 쓸 수 있다라는 건 그건 당연한 거지. 그 레버리지 써가지고 이제 위에 사놓는 거지. 돈 크게 번다 이런 느낌이니까.